잘생겨지는 법이 있어. 성형수술 말고 세상에 그게 존재해.
형 그럼 그 누나한테 남자로 보이는 방법 없어?
아 내가 씨발 어떻게 알아. 그 사람이 널 남자로 안 본다는데. 어. 아 내가 얘기했잖아 이 개. 여자를 내 걸로 만드는 법, 그놈을 내 걸로 만드는 법, 그녀를 내 걸로 만드는 법 있다고 없다고! 얼빠면 답은 하나지. 잘생겨져야지. 그 누나가 자기 입으로 자기 얼빠라며. 그럼 뭐 어떻게 잘생겨야지. 뭐 어떻게 말해. <laughs> 정답이 이미 그 누나가 말했구만. 뭐 어떻게. 그 다음 나도 몰라. 잘, 잘생긴 사람 좋다는데 잘생겨져야지 그러면은. 어. 근데 이제 잘생겨지는 법은 있지. 나는 이 얘기하는 애들이 너무 싫어. 뭐냐면 남자애들 중에 음 어차피 페아널이야. <laughs> 아 뭔지 알지? 응 어차피 여자는 얼굴 봐. 응 어차피 얼굴 잘생기면 장땡이야. 막 남자들 중 이런 애들 있거든. 아니 근데 그러니까 어 어차피 잘생기게 태어나면 장땡이야 요런 말인데 맞는 말이긴 해. 근데 이제 보면 항상 그런 얘기 나올 때 뭐냐면은 뭔가 이제 좀 여자들은 뭐 센스 있는 남자를 좋아한다, 뭐 옷 잘인 남자를 좋아한다 이런 얘기 나올 때마다 응 그래봤자 얼굴 잘생긴 장땡이야 이러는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. 존잘남, 이 상위 일 퍼센트 존잘남들은 걔네는 뭐 진짜 누정떼기를 입고 다니는 존잘이 맞아. 누정떼기를 입고 다니는 인기가 많은 건 맞는데 사실 그 외 부류 별로야. 그렇게 잘생긴 애 많이 없어. 근데 이제 여자애들이 잘생겼다 잘생겼다 우와 잘생겼다 우와 매력적이다 하는 애들 보면은 내가 어떻게 옷을 입어야 이뻐 보이는지 알고, 내가 어떻게 머리를 해야 이뻐 보이는 줄 알고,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매력적으로 보이는지 안단 말이야. 잘생겨지는 법이 있어. 성형수술 말고 잘 풀어 얘기하면 잘생겨지는 법이 아니고 잘생겨 보이는 법이 있어. 세상에 그게 존재해. 그리고 많은 남성분들이 그거를 탐구해 나가고 있는데 니들은 그거 안 하고 박수하면서 응 잘생기게 태어나면 장땡이야 이러고 있으니까 문제인 거야. 이 우물안 개구리들아. 그런 친구들 있어. 가끔 쇼츠에 이런 영상 올리면 이런 느낌. 내가 왜 여자한테 잘 보이려고 애써야 돼? 어 잘 보이지 마. 우린 thank you야. <laughs> 나는 thank you야. 나는 잘 보이고 싶거든. 잘 보이지 마. 난 아직 연애하고 싶어. 어, 난 결혼도 하고 싶어. 어, 너 절대 하지 마. 하나 제꼈고 오케이. <laughs> 관심 없는 분들은 안 들으시면 됩니다. 그죠? 하여튼 잘생겨져 보이는 방법은 존재한다. 행동거지를 똑바로 한다든지 어, 조금 더 이제 위트를 기르든지 어? 스타일을 조금 엄마가 사주는 것만 입지 말고 너무 이렇게 그적대기만 입지 말고 스타일도 조금 돈을 들여가면서 알아보고 유튜브에 시간도 써가면서 패션 유튜버들 좀 보고 인스타로 좀 뒤져보고 어, 얼굴도 좀 면도도 좀 하고 좀 씻고 피부과로 좀 댕기고 머리도 동네에서 만 원짜리 머리 자르지 말고 <laughs> 하나씩 하다 보면 사람이 나아지는 거거든요.
오빠 남자애들.
맞잖아. 자 여러분들, 이 자꾸 이분 끌어서 죄송한데 보세요 여러분들. 미소년의 대명사 요분, 이분 아시죠? 이분 과거에 이랬습니다. 뭐 이때도 나쁘지 않았지만 이미지가 다르잖아요. 과거에 이랬습니다. 이미지가 다르잖아요. 이게 다 사람이 어떻게 꾸미냐에 달라 보인다니까? 이게 중요한 건데 이거를 귀 막고 안 들으려 그래. 하여튼 친구야, 뭐 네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는데 어 네가 잘생겨지는 건 어쩔 수 없겠지만은 조금 너를 더 꾸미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.
형은 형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냐고? 내가 생각하는 내 매력? 글쎄, 뭐가 있을까? 나는 사실 그렇게 매력 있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해요. 나는 딱히 그렇게 메리트 있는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? 밥벌이 알아서 잘하는 거랑 뭐 유튜브 팔십만인 거랑 <laughs> 아우 나 진짜 뭐 없는데? 아 나, 나 잠깐 별거 없다. 그리고 뭐 이제 뭐 운동 꾸준히 하는 거? <laughs> 그래도 어느 정도 자기 관리를 하고 있는 거? 그거 말고 또 뭐가 있을까? 엔티특 자존감 존나 높. 하! 역시 인간이란 날 안 좋아하고 못 버틴다니까. 어 근데 나 요즘 약간 자존감이 좀 하늘을 찌르고 있긴 해요. 그러니까 약간 이제 그런 댓글 달리잖아. 나는 얘 진짜 별론데 얘 못생긴 것 같은데? 어 나는 얘랑 사귀려도 안 사귀겠다 막 이런 댓글 종종 달리면은 왜? <laughs> 나도 모르게 아 이게 사람이 너무 자존감이 높아졌어. 좋은 거라고? 아 이게 좀 자만에 빠져있는 거랑 좀 달라요. 나를 씨발 너무 사랑해. 거의 뭐 아이브 러브다이브야. 나르씨에 빠져버린 것 같아 요즘. 그래갖고서는 뭐 지금은 뭐 썸녀 이런 게 없지만은 만약 썸녀가 있다가 썸녀 연락 갑자기 끊겨도 왜 내 연락을 안 받지가 좀 다른 의미로 생각이 될 것 같기도 하고. 농담입니다, 농담. 아 근데 약간 그 마인드는 있어. 자기 암시를 그렇게 해야 돼.
왜 네가 감히 내 연락을 뭐가 잘났다고 안 받지?
<laughs> 아 그니까 근데 내가 나는 항상 뭔가 썸을 탈 때나 이럴 때 이런 생각을 내가 자기 암시를 하기는 해요. 그니까 어? 내 연락 왜 안 받지? 어? 내가 싫어졌나? 이 지랄하고 있으면 네가 매달리고 이제 결국에 네가 끌려다니는 거거든? 근데 그냥 자기 암시를 그렇게 해야 돼. 네 손해지 씨발. <laughs> 상 진짜 제 손해인지 내 손해인지 그 따질 필요도 없어. 그냥 그렇게 자기 암시를 해. 어, 네 손해지? 이러고 말면 마음이 존나 편해짐.
자존감 낮은 사람이랑 재회 어떻게 생각해?
자존감 낮은 사람? 아니 근데 이거 자존감 없는 사람이랑 만나면 너무 피곤해요. 아 전에도 얘기했잖아. 너는 나를 왜 만나? 나 같은 애를 왜 좋아하지? 거짓말. 너 나 안 좋아하지? 아니야 너 나 이런 얘기하면 나 또 싫어할 거지. 미안해. 야! 본인이 본인을 쓰레기 똥덩어리를 모르는 쓰레기 똥덩어리랑 만나고 있는 나는 뭐가 되냐고! 원래 연애라는 거 서로 사랑을 계속 확인하고 싶어 하긴 해. 근데 아 씨발 물어봤다. 어 허구한 날 씨. 너는 나한테, 나는 너한테 어떤 존재야? 너는 나한테 어떤 사람이야? 나를 좋아해, 나를 사랑해. 거짓말 치지 마! 너는 나 어거지로 만나는 거다. 내가 널 어거지로 왜 만나고 있어? 시간 아깝게. 돈 아깝고 감정 아깝고 시간 아까워 뒤지겠는데 너를 왜 처만나고 있겠어 내가? 너를 왜? 어? 네가 좋으니까. 나는 네가 좋은데 니는 나는 병신 쓰레기야. 내 왜 내 여친한테 쓰레기라 그래? 맞잖아. 자존감 낮은 사람은 피곤합니다. 그 이유 때문에 헤어졌으면 당신도 알 거예요. 재회를 했다? 한번 봐봐요. 어.
남친 자존감도 낮은 편이고 개인 사정도 겹쳐서 연애 제대로 해보지도 못하고 헤어져.
자, 자존감 낮은 사람이 어, 재회를 어떻게 생각하냐는데 재회를 만약 했어 봐. 또 어떻게 생각했어? 너는 나 한번 버렸었잖아. <laughs> 자존감이 높아졌을 수도 있잖아요. 아, 내가 그 생각을 못했는데 씨발 자존감이 무슨 메이플스토리 레벨인 줄 아세요? 몇 달 지나면 띠롱띠롱띠롱 올라가 있게? 버닝 자존감이 지래? 분명 그럴 겁니다. 그 자기를 한번 버림받았다 생각을 하고 나랑 왜 다시 만나냐고 계속 꼬치꼬치 캐물을 건데 그거 버틸 수 있으면 하세요. 예.